어, 근데 이게 장점과 단점이 있네.
음.
여기에서 하면서 단백질 섭취를 할 수가 있어.
네. 자연이에요.
벌레가 막 들어와. <laughs>
<laughs> 먹어야지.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티나예요. 아, 안 돼. 진짜 너무 더워요. 아니, 지금 산 정상에 올라왔는데 오늘은 티나에서 준비한 게 뭔지 알아요? 산스장. 내가 준비한 건 아니고 산스장. 산스장 뭔지 아세요? 산에 있는 헬스장을 줄여서 산스장. 줄임말 다양하다, 그지? 넓게 펼쳐진 헬스 기구들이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왜 산에 올라오면 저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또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누굴까요? 나와주세요, 핑크볼.
너무 힘들어. 왜 여기까지 부르는 거야?
땀. 아, 내가 불렀냐고. 저 사람이 불렀지.
땀 봐.
땀 봐, 땀 봐. 자, 그러면 오늘 저희 보셨죠? 여기 앞에 산스장.
근데 기구가 진짜 많아요. 나 깜짝 놀랐어요.
네, 여기 와서 지금 저걸 써야 돼요. 우리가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건지 없는지, 왜 여기서 하는지에서 한번 설명을 진지하게 하자고요.
네. 안 써봤는데.
그럼 쓰는 거지, 오늘.
<laughs> 알겠어요.
계획적이네. 갑시다.
네네.
자, 첫 번째 운동은 뭔가요?
몰라.
지금 여기 보니까
근데 나 이거 할 줄 알아. 어, 무거워. 내 무게로 드는 거 아니야.
팔로 밀면 안 되지.
그러면?
우리 가슴 운동 했던 것처럼 가슴을 열고, 어, 가슴을 열어야지.
가슴 열었어요. 많이 연 거예요, 지금.
어, 그리고 이렇게 등이 펴지면서 밀면 안 되고 가슴을 내밀어 놓고 밀어야지.
오픈 마인드. 여기 왜 앉은 거야, 나.
한번 해보자. <laughs> 앉은 김에 한번 해볼까?
내 훌라힙 잘했어.
가슴 이렇게 내밀어줘, 그 상태에서. 어, 그치. 여기서 천천히 구부리고, 우리 가슴 했던 것처럼 밀어볼까요?
아, 아, 아.
천천히. 음, 천천히. 근데 이거는 약간 보면 놀이기구처럼 돼 있어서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일수록 운동이 훨씬 잘 될 것 같아요. 가슴이랑 어깨랑 운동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야, 못해. 왠 줄 알아? 내가 아직 육십 킬로그램야. 육십 킬로그램 드는 거야, 지금.
원래 몇 킬로 드시는데?
나 몇 킬로 들죠?
이십 킬로그램. <laughs> 참고로 가슴 운동할 때 초보자분들은 벤치프레스보다 푸시업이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어, 어른들이나 여성분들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어, 제 생각보다 잘 되고, 그러니까 무거우니까 내 몸무게 드는 거잖아.
왜요? 무거워 죽겠는데. 근데 놀이기구 타는 거 같아.
제가 하면 훨씬 힘들겠죠?
해봐요.
더 무거우니까.
해봐요.
오, 재밌다. <laughs> 오, 재밌는데?
이걸 뭐 하는 거야? 나를 따라라!
누나, 누나, 운동기구를 누나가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왜?
비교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트랜스쌤이 추천하는 걸 하는 거예요.
아, 해볼게, 나 그냥 이거.
아니, <laughs> 누나.
아, 아, 나도 이거 하, 하고 싶어.
그러니까 컨텐츠를 좀 따라줘요. 좀 말을 좀 들어줘요.
싫은데?
등 펴기 좋아하잖아.
아니야.
가슴 올라가는 <laughs> 그래서 좋아하잖아.
그럼 올라가야지. 가서 올라가야지. 가서 올라가야지. 업 시켜야지.
이거를 잡을 때 좀 넓게 잡으면 좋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아픈 것 같아. 그냥 아픈 것 같아.
이거 지압도 내가 봤을 때 건강대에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산스장 되게 좋다.
아, 근데 이거 저기 상체가 짧은 사람은 힘들 수 있어요.
응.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팔이 짧거나 그런 사람들은.
왠지 알아요?
<laughs>
날개뼈를 다 늘린 거야, 지금. <laughs> 땡기라고?
당겨봐요. 얘도. 가슴을 쭉 펴고 당겨보는 거야. 어. 오, 얘도 등이 많이 움직여. 오, 열. 우리 다섯 개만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와이씨.
가슴 쭉 펴고 당길 때 펴야 돼. 하나만 더. 가슴 쭉 펴면서 당겨봐. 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운동 기구는 자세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가슴 운동 기구 같은 경우는 밀기만 해도 들어갈 수 있는데 얘는 당기면서 힘이 딸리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게 턱걸이의 잘못된 자세랑 비슷한데 어깨가 올라가는 것보다는 가슴을 최대한 펴주려고 노력을 하시면 등이 훨씬 많이 움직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재미적인 요소가 있어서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롯데월드 가면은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지?
어. 그, 어, 약간 그런 느낌이겠다.
그 느낌이야, 그 느낌.
어.
헛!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이렇게.
<laughs> 여기 뒤에 보면 아까 우리 가슴 운동 해봤던 거 체험한 거 있잖아요.
예.
그거랑 이게 같이 있잖아. 요런 데 좌, 자리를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요거 한번 하고 요거 한번 하고 등 운동 하나, 가슴 운동 하나를 묶어서 이런 걸 이제 슈퍼 세트라고 하는데 그렇게 묶어서 연속으로 진행을 하면 약간 순환 운동 효과가 있어서 다이어트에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장점과 단점이 있네.
음.
여기에서 하면서 단백질 섭취를 할 수가 있어.
네. 자연이에요.
벌레가 막 들어와. <laughs>
<laughs> 먹어야지. <laughs> 네.
핑크보이. 근데 우리 이거 한글 되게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오금펴기.
오금펴기. 나 그래서 계속 쳐다봤어.
이거 헬스장에서 이름 뭐예요?
오금펴기. 레그 프레스.
레그 프레스?
어.
이게 한글의 소중함을 느낀다고. 근데 나는 이거 저거 같은데?
누나, 왜 그늘 쪽으로 가요?
<laughs>
이거 내 입으로 말해야 돼?
이쪽으로 가죠. 조명 받아야지, 누나.
나는, 나는 카메라 생각한 거야.
그냥 이쁘게.
내가 이렇게 하면은 역광 칠까봐 내가 지금 이것도 그, 너네 그늘을 쓰려고 그러는 거지.
이게 보면 이게 올라오는 데 있잖아요.
네.
올라오자마자 얘를 해야 되는 거야.
왜요?
올라와서 힘들었잖아.
많이.
그러고 나서 다리를 하는 거지.
힘든데 다리랑 힘들면 쉬어야지 저기 가서.
그치, 그치. 아니, 힘들면 바로 운동, 다리 운동이지. 얘는 내가 얘를 잡지 말고 손을 이렇게 허벅지에서 해봐요. 허벅지 여기 바깥쪽에.
오케이, 좋아. 이것도 내 무게네. 아.
어, 아니 근데 얘는 조금 앉아서 하는 거니까 쉬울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운동할 때 얘기했잖아. 무릎을 벌려야 돼, 살짝.
벌려?
어, 그치, 그치.
아.
자, 무릎 다 펴지 말고 요만큼만. 어, 아홉, 열 하고 스톱. 이렇게 버티기. 삼 초만 해볼까?
난 버티기가 제일 싫어.
이 초, 일 초 이렇게. 오, 운동이 돼요.
야, 빰핑 됐어, 빰핑. 봐봐. 놀래지 마. 하나, 둘, 셋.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laughs> 너무 까매서 안 보여. 이 기구는 어떤가요?
저거 느낌인데?
그죠?
사이드, 그게 뭐지? 스쿼트 하는 느낌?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
네, 사이드냐 와이드냐 그 느낌.
어, 그런 느낌이죠.
여기 진짜 아픈데?
어, 어.
이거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거, 어, 이것만, 이것만 해봐.
진짜 마지막이야. 더 이상 안 해.
안 할게. 나, 나도, 나도, 나도 더워, 나도 더워.
진짜 갈, 갈 거야.
야, 이거는 공원 같은 데서도 많이 보이는 건데?
맞아요. 이게 제일 지금 여기 봐도 제일 많아요. 이게 허벅지 운동이 생각보다 잘 되고 다리가 길어질 것 같아요. 해보자.
알겠는데 운동 안 한다며. 나 지금 땀이 다 쩔었어. 자, 갑니다.
체험 산스장 현장. 자, 옆에 잡았어요. 옆에 잡아야 돼. 옆에를 잡고, 어.
옆에?
그리고 다리를 펴서 허벅지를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다리를 살짝 구부려봐.
오. 오.
그러면 다리 운동이 되면서 유산소가 돼요.
허벅지, 엉덩이 되게 땡기는데요?
음, 그치, 그치. 크게, 크게. 그치. 어, 괜찮죠?
엉덩이 되게 아픈데요?
어, 맞아요.
이거는 그러면 헬스장에 하는 거 뭐랑 똑같은 거예요? 나 전혀 못 본 거 같은데?
헬스장에 있는 거요? 이런 기구는 헬스장에는 없지. 산스장에만 있는 기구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게 산스장만의 매력이네.
어, 산스장에만 있는, 이게 지금 보니까 제일 많아.
매력 있어.
<laughs> 어.
나 이런 애들 좋아해.
어, 제가 재밌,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흔치 않은 애들.
<laughs> 재밌어요. 십 분, 이십 분 정도 이렇게 경치 보면서 해주기 딱 좋은 것 같아. 산스장 기구들이 평균적으로 보다 보면 중심 못 잡으면 잘 못하세요.
어!
그러니까 코어 힘이 굉장히 많이 발달할 수 있는 운동 기구들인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나 운동 처음 시작하는 여성분들한테는 효율적인 기구들인 것 같아요.
나 이거 지금 발견했어.
뭘요?
이게 딱 통증이 이거 킥 차는 거 있잖아, 뒤로.
어.
딱 그 느낌인데? 이거, 이거 있잖아, 우리 이거, 이거, 이거. 이 느낌인데?
어, 누나 근데 되게 유연하다 진짜.
나? 장난 없지?
오늘 왜 계속 갑자기 유연해요?
모르겠어요.
<laughs>
뽐내주는 거 좋아해요.
그랬지.
<laughs>
열받게 하지 말라고 지금 이쁘게 나온다는 거지?
어우, 누나 땀 튀어요, 땀 튀어.
당연하지?
지쳤지?
많이 잊었죠?
아,
산스장하고 헬스장하고의 차이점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태양볕이 조금 싫기는 한데 산스장은 이 자연에서 하고, 그리고 솔직히 샵에서 했을 때보다 안 힘들어.
아,
기계가 무게가 하나밖에 못 하잖아. 내 몸뚱이로.
음,
그런 장점이 있고, 단, 어?
그 장점이야? <laughs> 아,
장점일 수 있어. 헬스장 하잖아. 자꾸 올려.
음.
무게를. 너무 싫어. 찢어질 것 같아 막. 그런 느낌이 있거든.
그럼 누나한테는 장점이고 트레이너 쌤한테는 단점이네.
재미없어.
그치.
<laughs>
우리 서로 다르니까. 기구들도 간격이 멀지가 않아서 친구분들끼리 오셔갖고 진짜 서클 돌아도 될 것 같아. 그런 거 재밌겠다.
그런 게 재밌겠다.
서클 도는 거. 그쵸? 그러니까 오늘 가요. 다 했으니까. 가요. 갈게. 하나, 둘, 셋. 좋아요, <laughs> 구독, 알림 설정.
구독, 알림 설정.
빨리 가자.
나 말도 안 했어.
아니, 빨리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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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프로그램, 잠깐만.
트레이너 쌤의 차이점도 얘기해 주시겠어요?
내 프로그램 내가 끝냈는데 왜, 왜 그러는 거야? 가자고 빨리.
자, 얘기해 주세요.
어, 단호박이다. 어, 이거 현장에서 보니까 재밌다.
아니.
<laughs> 어, 제가 오늘 와서 해보니까 일단 첫 번째는 방금 얘기해 준 것처럼 티나가 햇빛 쬐면서 공기를 마시면서 하니까 제가 되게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항상 이렇게 안에만 있다가 밖에 나와서 이제 야외에서 하니까 그게 첫 번째로 되게 좋고, 어, 생각보다 기구가 되게 많아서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좋고, 오늘 촬영하면서 고민을 해봤어요. 아, 여기서도 재밌는 것도 한번 가게 나올 수 있겠다. 재밌게 한번 운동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보기도 하고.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어, 그러면은
네.
조용해.
하나만 더 찍고 갈까요? 온 김에?
갈 거라고.
누나 다음에 올라오는 거보다 온 김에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나 다음에 안 올 거야. <laughs>
누나, 내가 지금 기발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뭐?
오케이, 그거 촬영하고 갑시다.
난 노케인데? 아니, 출연자 나야. 나라고!
가자! 좋아요.
어디, 안 돼.
<laughs> 구독과 알림 설정.